자, 스틸리전의 미니어처 도색 시간입니다. 먼저 금색을 칠해볼 예정입니다. 발타자르 골드라고 하는 가장 좀 어두운 색상의 금색이 있어요. 이거를 써줍니다. 근데 이거 물감은 좀 이게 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게 물감이 색이 좋아요. 색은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침전물이 좀 많이 생겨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물감이 너무 많이 가라앉는 게 있어요. 그래서 겉에만 다른 물감처럼 겉에만 좀 덜어서 쓰면은 물감 본연의 그 금색이 안 나와요. 침전물이 밑에 가라앉는 그런 그게 있기 때문에 좀 단점이 있기 때문에 밑에 있는 걸 좀 잘 건져서 아니면 잘 이제 물감 쓰기 전에 잘 섞어서 그렇게 해서 써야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발타자르 골드로 지금 보시다시피 다 칠해줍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칠하면 돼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붓도 그냥 무지성으로 칠하기 딱 좋은 다이소의 눈썹 그 마카 뭐죠? 아무튼 그거예요. 싼 붓이에요. 그냥 붓도 아니고 심지어 뭐 화장품 쓸 때 쓰는 그런 붓이에요. 좀 면적이 넓어가지고 이런 거 칠할 때 좋거든. 아무튼 그래서 발타자르 골드로 보다시피 다 칠해줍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안 칠하고 일단 이렇게 해서 다 칠했어요. 그 다음에 레트리부터 골드가 아니고 레트리부터 아머를 칠해줍니다. 이거는 발타자르 골드보다 좀 더 밝은 색상의 우리가 흔히 생각할 만한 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똑같이 다 칠해주면 당연히 그럴 필요가 없겠죠. 좀 이제 좀 밝게 보일 만한 지점, 그러니까 겉표면 약간 그 뭐랄까 레이어 칠하듯이 조금 이제 다 전면을 다 꼼꼼하게 칠하기보다는 좀 이제 겉에 보이는 그런 부분, 그런 거를 좀 칠해준다. 예. 이제 좀 드러난 빛이 좀 더, 그러니까 빛이 좀 더 잘 노출될 만한 그런 부분에다가 이 레트리부터 아머 골드를 칠해줍니다. 어두운 부분은 딱히 칠할 필요 없지만은 겉에 드러나는 부분을 이렇게 칠해준다. 참고로 금속도료 팁을 드리자면은 금속도료는 기본적으로 이제 조금 그 두꺼운 게 있어요. 두꺼운 게 있기 때문에 다른 물감보다. 그렇기 때문에 칠할 때 좀 큰 붓으로 해서 좀 털어주듯이 칠해 주시고 희석도 좀 어느 정도 시켜줘야 이제 막 꾸역꾸역한 뭔가 조금 꾸덕꾸덕한 질감이 나오지 않는다. 깔끔한 질감이 나올 수 있다. 그래야. 그 다음에 스컬 크러셔 브레스, 이거는 진짜 밝은 색상, 금색도 아니고 황동색이에요. 엄청나게 밝은 색상인데 이걸로는 진짜 바깥쪽 표면을 이렇게 칠해줍니다. 밝은 색이기 때문에 가장 밝게 빛날 만한 발등, 이제 아니면은 정강이 바지 윗부분, 아머의 위쪽 부분, 뾰족한 부분 이런 데를 칠해주는 거예요. 뭐 저런 식으로.
이제 좀 알아두셔야 되는 게, 물감을 여러 번 이게 적용시킨다, 뭐 레이어 작업을 한다 이럴 때 있잖아요. 물감을 꼼꼼하게 계속, 이거 만약에 이번에는 블랙 리전 썼으니까 그 다음에 좀 이제 연한 색상의 다크 리퍼를 써야겠다 하면서 계속 이거를 적용시킬 때 이거를 꼼꼼하게 다 칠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기본적으로 일단 밑바탕색을 칠했으면 그 다음에 칠할 물감은 그 다 칠한 밑바탕색보다 조금 더 좁은 범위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Stormhost Silver, 이거는 은색인데 이걸로는 highlighting을 해줬습니다. 그냥 highlighting이지만 사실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뾰족한 부분들 그냥 저런 식으로 뾰족하게 튀어나온 가장자리 부분 혹은 뾰족한 부분만 저런 식으로 털어주듯이 칠해줍니다. 말 그대로 highlighting이에요. 이제 어떤 이제 좀 더 뚜렷하게 보이게 하기 위한 뭐 그런 거죠. 그런 작업. 계속 칠해줍니다. 여담이지만 커스토디안 가드가 생각보다 더 이제 칠하기가 쉬워요, 여러분들. 네크론과 이제 워해머 4만 입문하시는 분들 중에 미니어처 도색으로 입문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네크론과 커스토디안 가드 이거 좋거든요. 도색하기도 좋고 멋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론 워리어, 이거는 강철을 칠해줬습니다. 강철이라고 하면은 저런 거, 이거 칼날이죠. 칼날 부분을 먼저 아이론 워리어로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Stormhost Silver로 이제 highlighting 한 상태에서 이제 Nihilakh Oxide라고 하는 특수한 도료를 사용해줘요. 이거는 뭐 하는 도료냐면은 원래 녹을 칠할 때 녹을 표현할 때 쓰는 도료예요. 푸르딩딩한 녹 있잖아요. 이거를 써서 이런 식으로 칼날의 그 은은한 상태를 표현해 주는 거죠. 근데 사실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거 물감 한 개만 쓴 디테일이 아니죠. 보다시피 사실 제가 여러분들 이거 미니어처 도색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 Nihilakh Oxide 하나만 쓰셔도 됩니다. 그걸로도 충분히 효과가 나와. 하지만 저는 미니어처 도색 그래도 꽤 제법 많이 했기 때문에 만족하지를 못했고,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이제 화이트 스카랑 뭐 기타 등등의 물감을 써서 좀 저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그 약간 그 역장의 빛나는 칼날의 역장 표현이죠. 그런 걸 좀 해줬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여기까지. 뭐 다 완성은 아닌데 일단은 뭐 한 80, 70%쯤 완성했다. 나머지는 다음에 칠해줘. GG.
World order. We are the soldiers, the Legion of Light. We are the center, the death of the sun. Fire and flame, we are one. We are the gods.